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도 구리시 소식입니다. 구리시가 최근 에코커뮤니티 사업 추진과 관련해 일부 시민단체와 시의원들을 고발하자 이번엔 시민단체들이 안승남 구리시장과 시청 관계자를 상대로 검찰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동안 논란이 되어온 에코커뮤니티 사업 추진 문제가 법정 싸움으로 비화되고 있어 향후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은지 아나운서입니다.
구리시 쓰레기 제로화 실천 시민모임 공동대표 김만현, 홍흥표, 강옥자, 모숙연 등 4명은 지난 4일 안승남 구리시장 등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및 직권남용 업무방해 혐의로 의정부지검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이들 시민단체 관계자들은 고발장을 통해 안승남 시장과 구리시 환경관련 책임부서 차용회 과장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 또는 직무유기죄의 공범으로 고발하고 안승남, 김문수, 서선아를 직권남용죄 공범으로 고발 및 업무방해죄 공범으로 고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들이 검찰에 고발한 내용에 따르면 안승남 시장과 차용회 구리시 환경관련 책임자는 민간 투자 사업인 에코커뮤니티 사업 자체가 남양주시의 철회 요구로 무효화되는 상황을 인식한 상태에서 당연히 관련 법령에 따른 의회의 동의를 구해야 하는데도 의회를 기만한 채 동의안이 의결하도록 공모해 유도한 것은 직무유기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이행이 불가능한 사업을 공동사업자인 남양주시의 참여를 전제로 의원들에게 잘못된 사실을 알려 의결하도록 하는 것은 시의회의 정상적인 의결을 방해한 공무집행 방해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 단체는 피고소 고발인 안승남 구리시장은 구리시정의 총책임자고 구리시 총무과장 김문수, 총무과 팀장 서선아는 지방의회 의결 시 방청을 통해 정책 진행 사항과 결정 과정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한 일인데도 구리시의 임시회 제3차 본회의가 열리는 회의장에 성명불상의 관변단체 회원들을 동원해 자리를 채우고 출입문 시건장치를 잠궈 회의장 방청을 원천 봉쇄하는 행위는 명백한 업무 방해 행위라고 적시했습니다.
저희 시민이 왜 시장을 고발할 수밖에 없었는가 하면 12월 9일 남양주시가 보내온 에코 철회 공문을 구리시 집행부가 의회에 보고하지 않으므로 의회가 잘못된 결정을 하게 했고, 의회가 진행되는 시간에 시민단체에서 방청을 하러 갔을 때 관변단체를 동원해서 시민의 방청권을 제한했기 때문에 구리 시민이 직접 나서서 시장을 고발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부당함은 시정돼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시정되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반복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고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코 사업과 관련해서 시장이 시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을 정당하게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과 약속한 여론조사 결과나 퍼실리테이션 결과를 무시하고 시민이 반대하는 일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론조사 결과 에코 사업이 3위였음에도 불구하고 3위를 1위로 둔갑시켜서 에코 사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묵과됨으로써 구리 시민이 불행하게 되도록 하기 때문에 시민이 직접 나서서 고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에 대해 시민보다 의회가 먼저 나서서 잘못된 행정에 대해 견제하고 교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특히 이들은 자신들의 고소장에 적시된 내용이 허위나 잘못된 사실이 발견된다면 자신들이 무고죄로 처벌받을 것을 천명하고 있어 시측의 부당행위에 대한 처벌 의사가 강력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민단체의 한 관계자는 엄연히 남양주시가 철회 의사를 밝힌 공문을 보낸 사실을 구리시 자원행정과장이 알고 있는데도 중대한 사실을 감추고 시의회 통과를 유도한 것은 시민들이 반대하는 사업을 은밀히 강행하려는 저의가 있는 불법적인 행위라며 구리시장, 자원행정과, 시의원들도 공모자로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12월 9일 날 구리시는 남양주로부터 공문을 받았습니다. 어떤 공문인가 하면 에코커뮤니티 민간 투자 사업을 철회하겠다는 최초의 남양주 공문을 받았습니다. 남양주는 폐기물 처리 시설을 단독으로 추진하겠다는 사실을 알렸는데 구리시는 이와 같은 사실을 숨기고 12월 20일 날 에코커뮤니티 사업을 시의회에 상정하여 이러한 사실을 숨기고 보고하지 않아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시민과 시의회를 속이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또한 중대한 사항을 시의회조차 보고하지 않고 1688억짜리 민간투자 사업을 통과시킨 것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기 위해서 구리시 쓰레기 제로화 실천 시민 모임에서 네 분의 공동대표님들이 의정부 검찰청에 구리시장과 자원행정과장을 비롯한 4명을 고발하였습니다.
사업 예정지 주변에 살고 있는 일부 주민대표들도 구리시가 외부에 시를 알리는 구호에는 행복특별시라고 내세우고 있지만 알고 보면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하는 시설을 추진하는 데 앞장서는 불행한 행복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다고 말한 뒤 안 시장은 시민들의 주장에 역행하지 말고 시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야 한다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주민들은 시민들이 반대하는 사업인 줄 알면서도 비민주적인 방법으로 처리한 시의회 측도 문제가 있다며 격앙된 표정입니다. 남양주시의 일부 관계자들도 구리시의 공문을 통해 수차례 에코 사업의 철회를 통보한 적이 있는데도 단독으로 처리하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무분별한 행위라며 구리시의 정확한 답변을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저희 남양주시는 그 구리랑 협약을 한 에코커뮤니티 사업을 중지하고 남양주시만의 자원순환 단지를 조성 추진할 계획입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에코 사업은 사업장 예정 위치가 행정구역상 남양주시에 있고 사업비의 비율도 구리시 18%, 남양주시가 35%를 부담하기로 돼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과 관련해 구리시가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구리시민 70%가량이 반대하는 사업으로 조사돼 이 사업을 남양주시가 포기하는 경우 사실상 사업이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하는 사업으로 판단돼 구리시의 일방적인 의회 의결은 구리시의 귀책 사유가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